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앵리더.
앵리다.
생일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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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앨범을 아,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제 건가요? 네. 맞아요.
자, 여러분은 광명독사 연정 씨가 돌아왔습니다. 만만치 않은 아이돌 광명독사 우주소녀 유연정 씨입니다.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연정입니다. 오랜만이에요. 리더 엑시 언니랑 같이 나왔었는데 엑시 언니랑 저랑 여기서 아주 아주 재미난 별명을 하나씩 얻고 갔었거든요.
아,
예.
제가 이제 눈싸움을 했는데 아마 이겼을.
저요? 저 3초 만에 졌습니다.
아, 3초요?
네. 근데 제가 그러고 나서도 계속 오래 뜨고 있었거든요. 이게 굉장히 독하다고 이제 광명, 제가 이제 본집이
아,
예.
아, 광명독사.
광명이어서 광명 독사라고 이제 네 그러고 나서 그냥 없어질 별명일 줄 알았는데 2018년에 된 지금까지도 아직도 광명 독사로
네네네. 네.
아, 정말로요?
잊지 않아주셔서 너무너무 좀
예.
어,
감사해요, 저는. <laughs>
예. 그 사이에 대학생이 되셨어요.
네, 맞아요. 저 이번에 새내기입니다.
아, 예.
<laughs>
이번에 대학교
올해.
네, 제가 이제 20살이어서 대학을 진학을 했는데 재밌게 다니고 있어요.
와,
체력이 요즘 좀 많이 떨어졌다. 이런 얘기 들었는데요.
갑자기 체력이 안 좋아져갖고 조금 스케줄을 못했었어요, 멤버들이랑 같이.
네.
그래서 그때 푹 쉬고 지금은 많이 회복해서 아무렇지 않습니다. 지금 건강합니다.
아, 그런가요?
음,
아, 다행이네요.
네.
한국 시리즈 2차전 애국가를 부르셔가지고 제가 보면서 어!
네.
아, 진짜요?
안 그래도 작가님께서 봤다고 다들 다 같이 봤다고 그랬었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아, 보면서 저희도 아나운서 팀에서 같이 보면서 아!
네.
저 사람 노래 잘한다고 저희 나이 많은 아나운서 분들도 아시더라고요. 예.
오.
예, 그래가지고 국장님급들이 아, 저 친구 노래 참 잘하지
아,
야,
얘기하시고 그래서 제가 자랑을 했죠.
진짜요? 사실 너무너무 크고 중요한 경기여갖고 부담감이 진짜 많이 들었어요.
네. 너무 떨릴 것 같아.
그리고 이제 너무 넓다 보니까 모니터가 한 박자 늦게 동동으로 들려갖고 계속 속으로 제 카운트를 유지를 하고 불렀어야 됐는데
메아리시죠? 그쵸? 맞아요.
야, 아, 진짜로.
떨리니까 그게 안 되더라고요. 나중에는 메아리 된 목소리 박자에 따라가서 네, 그래서 너무너무
음,
아, 그래요?
아쉬웠는데 네.
저희는 잘 못 느꼈는데.
그래도 너무 아쉬웠어갖고 다음에 또 기회가 생긴다면 그땐 더 잘 불러보고 싶어요.
예. 이게 트여 있는 그 스타디움에서 노래를 부른다는 게 쉽지가 않고.
네. 그렇죠. 좋은, 정말 경험해보지 않은 좋은 경험인 거죠.
너무너무 영광스러웠어요, 진짜.
그렇죠. 예. 연정 씨는 응원하는 야구팀은 어딘가요?
저는 사실 야구를 막 잘 아는 편이 아니어서 제가 이번에 애국가를 불렀을 때는 에스케이랑 두산이었었는데 그 두 팀 말고 저는 야구팀을 다 응원을 합니다.
네. 그렇죠. 그래요?
네.
음,
제가 두산 팬이어가지고, 예.
아, 진짜요?
연정 씨가 애국가를 부른 다음에 두산이 이겨가지고, 전 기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아, 그러시겠네요.
그래가지고 두산 쪽으로 좀 영업을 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laughs>
홍진호 씨가 우주소녀 루다 씨와의 친분이 있는데, 예.
아, 네, 그렇죠.
그거 왜 있는 겁니까? 그렇군요.
얘기 많이 들었었어요.
아, 그럼,
네, 게임을 언니가 좋아해갖고 게임 프로그램에서 이제 만났는데 게임 잘한다고.
아, 맞아요. 저를 어떻게 표현했나요?
되게 재밌다고.
게임 잘하는 아저씨.
네.
웃는 상이잖아요.
네.
부드러운 인상인데도 게임에 들어갔을 때 몰입 장난 아닙니다.
네. 약간 이제 승부욕 있군요, 승부욕.
<laughs> 네, 승부욕이
승부욕.
네.
있었고, 네. 아.
눈싸움 한번 해보실래요? 아, 연정 씨 지금 흔들림이 없어요.
아! <laughs>
<laughs> 유연정 씨의 승리입니다.
와.
오래 못 버티겠죠?
적으신 거 아니세요? 아, 진짜요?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예. 프로듀스 101이 낳은 사이다 보컬 유연정 씨는 아이오아이 활동을 마치고 2016년 우주소녀 멤버로 합류. 얼마 전 미니앨범 5집 활동까지 성공적으로 마쳤으며 타이틀곡 부탁해는 음악방송에서 첫 1위를 하는 쾌거를 이루기도 했고요. 현재는 앨범 활동을 쉬면서 멤버들과 각자 개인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녹음을 하고 있는 오늘은 멤버 엑시의 생일로 녹음이 끝난 후에 어떤 생일 축하 파티를 할지 정말 너무너무 궁금하네요. <laughs> 입니다. 네.
프로토스 101이라고.
<laughs> 안 그래도 나간다고 하니까 언니가 같이 나가야 되는데.
생일이군요.
아, 그러게요.
아.
네, 그러면서 되게 아쉬워하더라고요.
네.
진짜 저희도 아쉽네요.
<laughs>
예.
오늘 끝나고 생일 파티 하시나요?
안 그래도 오늘 생일이어갖고 멤버들이랑 단체
네.
톡. 네.
채팅방에, 네, 거기 이제 언니 생일이니까 같이 초불자고 이따 10시 반에 모두 집합 이렇게 했거든요.
아, 에가더 장군이 집합! 이렇게.
아니요. 이제 멤버들이 이제 엑시 생일이라고.
멤버들이.
그래서 지금 엑시 언니가 열심히 녹음을 중이어서,
아, 그렇군요.
아, 끝나고 나서?
네, 끝나고 나서
네. PR을 잘하는 멤버 누가 있나요?
보나 언니라고 있는데, 보나 언니가 눈치가 되게 빠르고 똑똑해갖고 잘 캐치해요.
보나 씨.
왜냐면 솔직히 마피아는 이제 연기력이 조금 필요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딱 연기인지 아닌지를 딱 캐치를 하더라고요. 네.
아, 돈 맛을 보셨고. 5만 원으로 엑시 씨 선물 산 겁니까?
네, 생각해 보겠습니다. <laughs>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